블랙핑크 제니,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 는 그룹 블랙핑크의 제니, 본명 김제니 이십이, 가 솔로로 데뷔한다. 소속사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제니가 올 하반기 첫 솔로 활동을 목표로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다. 고 십팔 일 밝혔다. 이천십육 년 블랙핑크로 데뷔한 제니는 팀에서 랩과 보컬을 맡고 있다. 뛰어난 패션 감각으로 인간 샤넬이라는 별명도 얻었다. 와이지는 블랙핑크에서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를 선보였던 제니가 이번 솔로 활동에서 보다 다양한 매력을 보여줄 것이라고 전했다. 아울러 오는 십구 일 제니와 영국의 세계적인 뮤지션 두아 리파가 협업한 싱글 Kiss and Make Up, Kiss and Make Up 이 공개된다. 블랙핑크는 다음 달 십일 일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체조경기장에서 국내 첫 단독 콘서트를 연다. 블랙핑크 제니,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제공, 씨엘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십팔 일 열두 시 십 분 송고.